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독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라는 책입니다. 야마구치 슈 지음, 김지영 옮김, 앳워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지적 전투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독학의 기술을 독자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가요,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를 쓴 분이기도 합니다. 저자는 마케팅이나 경영학, 조직론, 심리학과 같은 학문을 학교에서 정식으로 배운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모두 독학으로 얻은 지식으로 일하고 있는 셈인데요. 전공과는 거리가 먼 직업 경로를 걸을 수 있었던 것도요, 전적으로 독학 덕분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독학으로 많은 것들을 이루셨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학을 효과적으로 만드는 네 개의 모듈이 있는데요. 독학은 크게 전략, 인풋, 추상화 및 구조화, 축적이라는 흐름에 의해서 형성됩니다. 일. 전략. 무기를 모으기 위해 공부한다. 어떤 테마에 대해 지적 전투력을 높이고 싶은지 그 방향성을 생각하는 것으로 한정된 시간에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무기를 모아야 합니다. 이. 광범위한 소스로부터 오감으로 행하는 지적 생산에 해당하는 인풋은요, 전략의 방향성에 근거해 책과 기타 정보 소스로부터 정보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쓰레기를 삼키지 않으면서 아웃풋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삼. 추상화 및 구조화는요, 통찰로 이어지는 질문과 조합인데요. 인풋한 지식을 추상화하고 다른 것들과 연결짓는 것으로 나름의 독특한 시사점, 통찰력, 깨달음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지식을 사용할 수 있는 무기로 바꿔야 하고요. 사. 축적. 효율적으로 지식을 끌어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인데요. 획득한 지식과 추상화 및 구조화로 얻은 시사점과 통찰력을 묶어서 세트로 저장하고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꺼내 쓸 수 있도록 정리해 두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풋은요, 배움에 해당하고 추상화 및 구조화는요, 생각에 해당합니다. 이 둘이 균형 있게 기능해야만 비로소 지적 전투력의 향상과 직결되는 독학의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이 네 가지 모듈 중에서요, 당장 실천하고 적용해 볼 수 있는 창조성을 높이는 지적 시스템인 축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밑줄 긋기, 수족관 만들기의 시작. 정보 수족관의 축적을 효율적으로 구축하기 위해서는요, 무엇보다도 수족관에 가둬둘 물고기를 골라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족관에 넣을 정보의 종류는 다양한데요. 사람들에게 들은 이야기나 또 길거리에서 관찰한 것들, 책에서 얻은 통찰 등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수많은 다양한 변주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책에서 필요한 정보를 고르는 노하우를 소개하자면요. 우선 책을 읽은 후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으면요. 반드시 밑줄을 치는 것입니다. 책을 더럽히는 것이 싫다는 사람도 있지만요. 밑줄을 치지 않으면 절대로 수족관을 만들 수 없습니다. 밑줄을 긋고 이른바 책을 지저분하게 읽는 것은요. 수족관을 만드는 최초의 단계입니다. 이. 밑줄은 사실, 시사, 행동으로 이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 밑줄을 그으면 좋을까요? 다음 세 가지 부분이 바로 밑줄을 그어야 할 곳인데요. 나중에 참조하게 될 것 같은 흥미로운 사실이나 흥미로운 사실에서 얻을 수 있는 통찰과 시사, 또 통찰과 시사에서 얻을 수 있는 행동의 지침에 밑줄을 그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핵심은요, 자신이 좋다고 생각한 정보, 공감하거나 납득할 수 있는 정보뿐만이 아니라 공감할 수 없는 정보, 반감을 불러일으키는 정보에도 밑줄을 긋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공감할 수 없고 반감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은 그 정보가 자신의 가치관과 또 사고방식을 비춰주는 반사경이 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맞는다는 것은 자신의 가치관과 또 세계관에 맞는다는 것이지만요, 긍정만 해서는 지적 전투력을 높일 수 없습니다. 근육과 마찬가지로 뇌도 지적 격투를 통해 전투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가치관이나 세계관과는 다른 정보, 즉 불쾌한 정보에도 자기 자신을 이해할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삼. 책을 노트라고 생각해본다. 책에 포스트잇을 붙이거나 뭔가를 써넣으면요. 물론 책이 더러워지지만 오히려 얼마나 아름답게 더럽힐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책을 소재로 삼아 자신이 살아있다는 증거를 예술 작품으로서 어떻게 남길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사. 아홉 군데를 골라 옮겨 적기를 한다. 밑줄을 그어가면서 한 권의 책을 다 읽었다면요. 밑줄을 그은 부분 중에서 어떤 정보를 수족관에 풀어놓을까를 고를 차례입니다. 여기에서 핵심은요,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인데요. 밑줄 친 부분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수족관에 풀어놓는 것은 기본적으로 다섯 군데 정도이고요. 아무리 많아도 아홉 군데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섯 군데 정도라면요, 십 분 안에 전부 다 옮겨 적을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데요. 너무 많으면 옮겨 적는 작업 자체가 싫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노력을 최소화하여 옮겨 적기를 해야 합니다. 옮겨 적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골라내는 평가가 중요하고요. 상한선을 아홉 군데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요, 밑줄 긋기만 하고 책장에 그대로 꽂아놓는 것보다는 머릿속의 정보가 정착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오. 고민되면 밑줄을 긋는다. 밑줄을 그으라고 하면요, 어디에 그어야 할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맨 처음 읽을 때 밑줄은요, 이 책이 다시 읽을 가치가 있을까, 기억, 기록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라는 기준을 잡기 위해 긋는 것인데요. 마음에 드는 부분, 또 재미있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에는 고민하지 않고 밑줄을 그으면 됩니다. 밑줄 친 부분을 모두 옮겨 적는 것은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읽을 때에는 밑줄 친 부분을 중심으로 읽으면서 옮겨 적을 만한가라는 관점에서 평가하고 꼭 옮겨 적어야 할 것 같다면요, 그 부분만 옮겨 적으면 됩니다. 이때 판단 기준은 한 부분에 일 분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부분을 적는데 일 분, 아홉 부분을 적는데 모두 구 분이 걸리는 셈인데요. 옮겨 적는 시간에 사용되는 시간은요, 한 권당 십 분 미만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작업에 시간 투자가 한없이 확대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육. 옮겨 적을 때는 비즈니스 및 실생활에 대한 시사점을 써둔다. 교양과 관련된 독서에서 중요한 것은요, 옮겨 적을 때 반드시 비즈니스나 실생활에 대한 시사점을 기록해 두는 것입니다. 책을 읽은 후 재미있었다고 생각한다면 왜 그렇게 느꼈는지를 좀 더 파고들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즈니스와 실생활에 연결되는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칠. 책의 플레이리스트 만들기. 독서와 독서 후 옮겨 적기를 반복하다 보면요, 노트가 잔뜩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독서 노트의 활용 방법은요, 여러 가지이지만 우선은 아무 때나 자투리 시간이 생기는 대로 훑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에 작성한 독서 노트를 다시 읽는 것은요, 작업 뇌의 신선도를 꽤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시 읽게 되는 부분은요, 과거의 방대한 독서 가운데에서 엄선된 문장이기 때문에요, 읽을 때마다 여러 가지 깨달음이나 시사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또 읽을 때마다 떠오르는 시사점을 추가해 적어두면요, 독서 노트는 차츰 진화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요. 꼭 배우고자 하는 공부가 있다면요, 늦지 않았습니다. 책으로든 그 무엇으로든 시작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꼭 도전해서 원하는 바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